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아, 오늘 저는 어, 조금 높은 산으로 어, 버스 탐방차 이렇게 올라가는 중입니다. 자, 올라가는 길목에 보니까 아주 이쁜 꽃을 피운 작은 식물이 있어서 참견해 봅니다. 자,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바로 이 식물이죠. 꽃며느리 밥풀입니다. 주로 이 꽃며느리 밥풀은 한 칠월에서 팔월 어, 송이가 조금 올라올 이 시기에 되면은 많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 이 꽃을 송이꽃이다 라고 부르는 분도 있고요. 실제 한방에서는 이 꽃며느리 밥풀을 살라화 또는 구수초라 부르며 약재를 사용하고 있죠. 꽃 색상 보실래요? 약간 붉은 빛이며 뭐 꽃이 크거나 그렇다고 이 식물 자체가 키가 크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아, 보시다시피 어, 키는 다 자라봐야 한 삼십 센티미터, 뭐 사십 센티미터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주로 햇빛이 잘 들어가고 그러면서 반그늘진 이런 곳이 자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 꽃에는 굉장히 아주 애달픈 전설이 서려 있는 그런 꽃이죠. 한마디로 이 꽃은 어, 즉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고부 간의 갈등의 상징을 나타나는 꽃으로 예전에 어, 새 며느리가 어떤 총각한테 시집을 왔답니다. 근데 그 집에는 홀 어머니하고 남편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남편은 자기 어머니하고 갓 시집 온 새댁 남겨두고 객지로 멀리 돈 벌러 나갔답니다. 그 다음에 정말 예전에 다 못 살지 않습니까? 며느리가 부엌에서 밥을 하다가 어, 뜸이 다 들었나 싶어서 뚜껑을 열고 밥을 한 매달 꺼내 가지고 입에 이렇게 물어보는데 시어머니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 어, 전현이 내 몰래 저 쌀밥을 다 처먹는다라고 하면서 주걱으로 며느리를 내리 훌쳤답니다. 그때 맞아가지고 이 며느리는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게 되었죠. 그래서 동네 그 어른들이 이 며느리를 어, 집 뒤 야타막한 양집하는 곳에 묻어주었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예전에는 전화가 없잖아요. 이제 한 몇 년 지나고 남편이 이렇게 집에 돌아왔답니다. 그때 이 소식을 듣고 뒷동산으로 올라가서 어, 자기 마님 그 무덤에 통로를 하게 되었죠. 그랬더니 그 무덤 가에서 지금 보는 이 꽃 있죠. 아주 이쁜 꽃이 살짝 피어났답니다. 그러면서 그 꽃을 보니까 어, 입술, 즉 꽃술 안에 밥풀 하나 두 개 정도 이렇게 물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한 꽃이 많이 피어나서 후세 사람들은 이 꽃을 어, 꽃며느리 밥풀이다 라고 불렀고요.
그러다 보니 즉 시어머니에게 맞아 죽은 며느리의 한이 서려 있는 꽃이다 라고 불렀죠. 한마디로 이 꽃의 꽃말은 여인의 한이죠. 또 그리고 이 꽃며느리 밥풀은 사실 어, 비슷한 종류는 제법 많이 있죠. 새며느리 밥풀 또는 뭐 수염 며느리 밥풀, 알 며느리, 애기 며느리, 뭐 털 며느리, 뭐 흰 수염 며느리 등등 아주 다양하게 있고요. 이것뿐이 아닌 야생에 있는 이런 모든 식물들은 스스로 이렇게 교배하면서 어, 비슷, 비슷한 즉 유사종들이 굉장히 많이 태어나고 있죠. 한방에서는 뭐 전부 다를 똑같은 약재를 쓰고요. 이 꽃며느리 밥풀의 약성은 찬성질이고 어, 맛은 약간 쓰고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 효능은 어, 열을 내려주는 해열작용이 뛰어나고요. 또 인체의 독소를 분해 배출해주는 해독작용이 아주 뛰어나죠. 그리고 피를 맑게 해주는 청혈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 그러다 보니 약용을 쓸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꽃이 피고 할 때 어, 그건 지상으로 그냥 걷어 가지고 잘게 썰어 말려두었다가 사용하면 되고요. 이 꽃며느리 밥풀의 효능은 찬성기다 보니까 몸에 열을 내리는 작용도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청혈작용, 즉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고혈압 환자나 당뇨 환자에게도 이 풀을 사용했고요. 또 윤폐작용, 폐를 맑게 해서 목에 이렇게 가래가 끼거나 또 목소리가 그렁그렁했던 사람들, 평소에 폐가 좀 안 좋은 분도 이 꽃며느리 밥풀을, 즉 살라화를 잘게 썰어 약재로 많이 사용했다라고 하는 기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질환에는 이 풀을 달여서 그 물로 환부를 씻거나 아니면 짓지어서 그 즙을 환부에 발라도 효과가 아주 뚜렷하게 좋습니다. 즉 피부 질환에 아주 좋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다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약효 좋은 풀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신약재로 쓰기도 하고요. 또는 한약재로 쓰기도 하고 우리 민간에 사용하기도 하고 아주 다양한 약재로 많이 쓰고 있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꽃며느리 밥풀 도움 되셨나요? 혹시 구독 엄지씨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 특히 그 구독은 한 번 더 눌러서 어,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